자, 그러면 뭐 <laughs> 워낙 거리가 나시니까 레디 티에 쳐야 되지만 뭐 오늘 레슨이니까 화이트 티에서 같이 치시죠.
<laughs> 저부터 할까요? 예. 네네.
자, 여기 먼저 치십시오.
네네.
예. 왼쪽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쫙 내가 배운 스윙대로 어깨 쭉 회전했다 그냥 휘두르면 돼요. 가볍게.
화이팅!
화이팅! 자, 보고 자. 몸 돌면서 휘두르고. 지금 같은 너무 그쪽을 보고 친 거예요.
아, 그래요?
슬라이스는 아니잖아요. 이 볼은 아닌데.
네네네.
예. 티 뽑으시고요.
아, 네.
예.
어우, 샤.
못 휘둘러서 지금요. 잡아서. 자, 때리는 게 아니고 툭 몸 돌면서 턱 놔버립니다. 헤드. 왼쪽 벗겨서 골반 돌면서 턱 놓치세요. 예.
와.
근데 전부 방향들을 다 절로 보고 쳐.
Alignment 자체를 못 쓰는 것 같은데.
예. 가시죠. 왜 지금 저쪽으로 다 세 분이 가나면요. 지금 왼쪽에 물이 있잖아요.
네.
왼쪽에.
심리적.
예, 왼쪽에 물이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다 일로 보게 되거든요. 근데 요렇게 돼서 지금처럼 가면 오히려 괜찮은데 생각은 이쪽을 보고 있거든요.
네.
내 몸은 저쪽을 보고 있고 생각은 중앙이에요.
네.
그럼 칠 때 이렇게 쳐서 왼쪽에 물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몸을 못 쓰는 거죠. 몸을. 이렇게 이쪽 서든 저쪽 서든 백스윙 썩 들어서면 이 몸이 이렇게 썩 이렇게 돌면서 휘둘러야 되는데 전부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네? 그게 안 돼서 그래요. 그러니까 다시 하나씩 더 쳐보세요. 여기서. 그걸 배우고 가자고요.
네네.
아, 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. 어깨 썩 돌고. 예, 이 어깨가 들려도 괜찮아요. 이렇게 낮추지 마세요. 또 왼쪽 보시고, 또 왼쪽 보세요. 예. 썩 어깨 제 평행으로 돌았다. 그렇지.
Good shot.
이래 맞아야지.
Good shot!
아,
얼마나 좋아요. 오케이.
Good shot. Good shot.
자,
굿샷.
나이스 샷.
오, good shot.
예. 어드레스 때 내가 이렇게 보니까 인터벌이 조금 길어요.
네.
이 어드레스 하면서 좀 오래 계시거든요. 그러면 자꾸 굳어요. 그래서 스피드가 느린 거거든요.
알겠습니다.
예. 통 내려놓으면 돼요. 몸 돌면. 약간 머리가 나가서 그래요. 약간 머리가 그래도 뭐 잘 갔어요. 자, 가시죠. 내가 보니까 처음 볼 다 오른쪽 갔거든요.
예.
오른쪽 갔으니까 저 오른쪽에서도 배울 게 있어요. 또 지금.
네.
예. 이런 홀이 있으면 힘들어가요.
아, 네.
물 보면 일로 치고 싶어요. 일로 쳐져요.
아, 진짜 멘탈 게임이라더만.
예, 예.
<laughs> 진짜 내 맘대로 안 되고.
골프는, 예, 그 생각하는 대로 가요. 내가 이쪽이 무서우면 꼭 무서운 데로 가요.
네.
아무리 그걸 피하려 그래도.
네.
예, 그게 왜 그러나 몸을 못 써서 그래요. 여기가 안 돌아서 그래요.
음.